안녕하십니까. 모듬이엔지 플랜트 사업부에 근무하고 있는 정현석입니다. 저희 회사의 경우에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창립한 설비 안전진단 전문 업체입니다. 부서로는 플랜트 사업부와 검사 진단부가 있으며, 플랜트 사업부에서는 일반 비파괴 검사와 특수 검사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플랜트 사업부의 경우에는 일반 비파괴 검사에서 침투 탐상 검사, 잡음 탐상 검사, 방사선 투과 검사, 초음파 탐상 검사, 누설 검사 등이 있습니다. 특수 검사 방법에는 디지털 방사선 투과 검사, 위상배열 초음파 검사, 와전류 탐상 검사 등이 있습니다. 저희 업체는 석유화학 공무 관련된 업무로서 설비 관련 위험성 평가, 정기검사, 일반 검사, 구조안전 설비 검사 등으로 설비에 대한 안전 진단을 하는 업체입니다. 석유화학 공무검사에 있어서 설비에 대한 안전성을 확보하고 위험성에 대한 부분을 권고드리며 거기에 맞춰서 수명평가를 진행을 합니다. 석유화학 공무검사 분야 제조별 경력을 바탕으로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개별 설비에 특화된 검사 기술 개발 분야에 강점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듬이엔지 플랜트 검사부 정현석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